어, 다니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나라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어, 이야기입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우상을 섬기는 나라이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어, 그런 나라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런 점에서 다니엘서는 뭐 우리의 상황과 유사하지 않은가? 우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아는 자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살아갑니다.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함께 사는 게 어렵습니다. 갈등도 있고 고난도 있을 겁니다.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하고 채식을 해야 될 때도 있고요. 신상에 절을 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들어가는 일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을 인해서 손해보는 일이 있고 고난당하는 일이 있습니다. 신앙이 약점이 되는 거죠. 예수 믿는 것이 우리의 약점이 될 때가 있습니다. 걸림돌이 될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청년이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드는 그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제 그리스도인이어서 내가 정직하게 회사를 운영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불법도 행하지 않고 성실하게 사업장을 이끌어 갑니다. 정직하게 하죠. 뇌물을 주지도 않고 어떤 접대를 하지도 않고 그렇게 사업장을 운영을 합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회사가 망했습니다. 예수를 믿어서 손해를 보는 거죠. 초대교회 때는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직접적인 고난을 당했습니다. 잡혀가고 감옥에 갇히고 짐승의 먹이가 되기도 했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다니엘도 동일합니다. 다니엘의 흠을 찾지 못한 원수들이 다니엘의 신앙을 이용해서 악한 계략을 세웠습니다. 예, 신앙이 약점이 되는 겁니다. 보통 약점이 생기면 사람들은 타협을 할 겁니다. 내게 뭔가 불리한 게 있으면 타협을 할 겁니다. 다니엘도 충분히 그럴 수 있었습니다. 삼십 일 동안 참을 수도 있었고요. 혹은 다른 장소에다가 비밀의 장소를 만들어서 그곳에서 기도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타협하지 않습니다. 변함없이 기도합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전에 하던 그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세 번 기도합니다. 그 결과가 사자굴입니다. 지금 두 개의 법이 다니엘에게 있습니다. 하나는 제국의 왕을 섬겨야 한다라는 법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는 법입니다. 이 둘이 서로 충돌합니다. 둘 다 아주 엄격합니다. 둘 다 변할 수 없는 법입니다. 성경의 저자는 왕의 금령이 변할 수 없는 법이다, 아주 매우 강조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 도장을 찍어서 선포하면 그것은 절대 바꿀 수 없는 그런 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 갇혔을 때 돌에, 어, 굴의 입구를 돌로 막고 어, 왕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합니다. 그 누구도 열 수 없다는 겁니다. 누군가 그 굴을, 그 문을 연다면, 그 돌을 치운다면 아마 동일한 사자굴에 던져지게 될 겁니다. 동일하게 죽임을 당할 겁니다. 자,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육 장 십사 절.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자, 다리오 왕이 다윗의 상, 다니엘의 상황을 듣고 근심합니다. 이때 근심하다 이 말은 화가 났다, 기분이 나쁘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왕이 화가 났습니다. 악한 신하들 때문에 화가 났습니다. 이에 다니엘을 건져내려고 애를 씁니다. 해가 지도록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져내지 못했습니다. 변할 수 없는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도장을 찍어서 만든 법인데 자기가 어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 넣습니다. 돌을 굴려서 굴의 입구를 막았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사자에게 찢겨 죽을 겁니다. 이것만 보게 되면 왕만 섬기라는 법이 하나님을 섬기라는 법을 이긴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이 약점이 되었습니다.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그 신앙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야기는 멈추지 않습니다. 사자가 다니엘을 해치지 않습니다. 아니, 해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막아서 이 사자들이 다니엘을 해칠 수 없었습니다. 자, 이것을 성경에서 선명하게 고백하는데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 넣을 때 다리오 왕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자, 하루가 지나서 새벽이 되자 왕이 사자굴로 가서 묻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래서 다니엘이 고백하죠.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건졌습니다. 천사를 보내서 사자의 입을 막았습니다. 자, 성경 구절이 떠 있는데 자, 같이 한번 읽죠. 같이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부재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아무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 하니라. 자, 마지막 부분을 보십시오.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런 고백이죠. 나의 무죄함이 밝혀졌습니다. 나는 왕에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않았습니다. 이 고백을 보면 원수들이 다니엘을 어떻게 고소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원수들은 다니엘이 왕을 반역하려고 한다 이렇게 고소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을 막았습니다. 죽어야 할 다니엘이 살아서 나옵니다. 다니엘에게 아무 죄가 없다는 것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다니엘에게 죄가 없다면 다니엘을 고소한 자들에게 죄가 있는 게 되죠. 그래서 다니엘을 고소한 원수들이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자, 처음에는 세상법이 이긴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보호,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법이 사자굴을 이겼습니다. 결국 원수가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약점으로 보이던 신앙이 도리어 강점이 됩니다. 도리어 장점이 됩니다. 자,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자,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같이 읽습니다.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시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다리오가 조서를 내립니다. 온 땅에 있는 백성과 온 나라들과 심지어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립니다. 내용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고백하죠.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 다리오 왕이 고백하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고 그의 권세가 무궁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백성이 고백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방 왕이 다니엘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다. 하나님 영원히 변치 않으신다. 하나님의 나라가 멸망하지 않고 그의 권세가 무궁하다. 정리하면 하나님 살아계셔서, 하나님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이셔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지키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적과 기사를 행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지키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다니엘의 신원입니다. 이 신원이란 말이 좀 어렵죠. 어, 억울함을 푼다 이런 뜻입니다. 원통한 일을 푼다, 이게 신원입니다. 다니엘이 억울하게 고난을 당했는데 왕을 거역하고 반역을 일으킨다는 누명을 썼는데 하나님이 그 억울함을 풀어주십니다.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억울함을 푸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 고난당할 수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푸실 겁니다. 우리를 신원하여 주실 겁니다.
오늘 다니엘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가 닮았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원수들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계략을 짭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략을 짭니다. 제국의 왕인 다리오는 악한 원수들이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이 일을 벌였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살리기 위해서 애를 쓰죠. 그러나 결국 죽음에 내어줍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예수의 무죄를 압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시기심으로 예수를 넘겨주었다는 것 압니다. 그러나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줍니다. 다니엘은 죽음의 굴에 던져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됩니다. 다니엘, 예수님 둘 다 죽음에 거합니다. 둘 다 입구를 돌로 막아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 다치지 않고 사자굴에서 나옵니다. 죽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십니다. 사자굴에서 나온 다니엘을 인해서 다니엘의 옳음이 증명되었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해서 예수님이 옳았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둘 다 신원 받습니다. 억울함이 해소됩니다. 자, 또 한 분 신원 받으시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이야기를 시작할 때 하나님은 힘이 없는 하나님이었습니다. 당신의 백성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있어도 어떻게 할 수 없는 하나님처럼 보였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질 때도 하나님 가만히 계셨습니다. 구원하지 않는 하나님처럼 보였습니다. 당신의 백성을 버리는 하나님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을 건져내십니다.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죽음에서 건져내십니다. 이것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지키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이십니다. 하나님께서도 신원 받으시는 겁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 변함없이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을 심판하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이방인의 왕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신원 받는 겁니다. 이방인의 왕이 이것을 확인합니다. 다니엘서는 묵시문학입니다. 마지막 종말의 때에 있을 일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이 묵시문학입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겁니다. 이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겁니다. 동일한 종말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질 겁니다. 그 날이 우리가 억울함을 푸는 신원의 날이 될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옳았다는 것이 그날 확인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세상 사람들이 틀렸고 우리가 맞았다는 것이 확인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신원 받으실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없다 그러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역하지만 그때가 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진정한 세상의 왕이라는 것이 확인될 겁니다. 이것을 인해서 우리가 지녀야 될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자, 이십삼 절을 볼까요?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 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었더라. 믿었, 믿음이었더라. 성경은 다니엘의 구원에 대해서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었기에 사자가 다니엘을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 믿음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이 믿음이 다니엘을 신원하며 하나님께서 신원받게 됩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때때로 이 믿음이 우리의 약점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때때로 이 믿음이 우리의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우리가 옳았다는 것을 증명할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 가운데 세워지셔야 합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제 한 청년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죠. 정직하게 사업을 하다가 망한 이야기. 그대로 이야기가 끝나면 안 될 것 같아서 저도 이야기를 소개를 해드리면, 한 외국 회사에서 한국으로 이제 사업을 확장하는 과정에서 함께 일할 한국 회사를 찾았답니다. 그 회사가 조건으로 내민 것이 정직한 회사, 이걸 찾았는데 마침 이 회사를 소개받아서 서로 협력하게 되었고 이 회사가 다시 성공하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믿음이 약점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런 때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손해를 볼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 믿음 때문에 고난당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우리가 옳았다는 것을 드러낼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옳았다는 것을 이 믿음이 증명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옳았다는 것이 확인되게 될 겁니다. 그러기에 이 믿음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시선이라는 곡 같이 찬양하겠습니다.